여호수아 18장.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일곱 집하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레비 사람은 너희 중에 분기시 없나니 여호와의 제사장직분이 그들의 기업이 됨이며 각과 루벤과 문하스 반지파는 요단 저편 동쪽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나니 이는 여호와의 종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하더라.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그것을 그려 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하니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실로 진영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아오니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베냐민 자손 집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제비 뽑은 땅의 경계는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이라. 그들의 북방 경계는 요단에서부터 여리고 북쪽으로 올라가서 서쪽 산지를 넘어서 또 올라가서 베다웬 황무지에 이르며 또그 경계가 거기서부터 루스로 나아가서 루스 남쪽에 이르나니 루스는 곧 베델이며 또그 경계가 아다로 아달로 내려가서 아래 베토론 남쪽 산 곁으로 지나고 베토론 앞 남쪽 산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아 남쪽으로 향하여 유다자손의 성읍 기랏발 곧기란여아림에 이르러 끝이 되나니. 이는 서쪽 경계며 남쪽 경계는기란여아림 끝에서부터 서쪽으로 나아가 냅도와물 근원에 이르고 르바임 골짜기 북쪽 흰놈의 아들 골짜기 앞에 있는 산 끝으로 내려가고 또 흰놈의 골짜기로 내려가서 여부스 남쪽에 이르러 엔로겔로 내려가고 또 북쪽으로 접어들어 엔세메스로 나아가서, 아둔민 비탈 맞은편 글릴롯으로 나아가서, 루벤 자손 보안의 돌까지 내려가고, 북으로 아라바 맞은편을 지나 아라바로 내려가고, 또 북으로 벳 호글라 곁을 지나서 요담 남쪽 끝에 있는 여매의 북쪽, 해만이 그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는 남쪽 경계며, 동쪽 경계는 요단 이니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의 사방 경계였더라, 베냐민 저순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은 여리고와 펫 호글라와, 에메크시스와 펫 아라바와, 스마라인과 베델과, 아윈과 바라와 오브라와, 그발 암머니와 오브니와 개바인이 열두 성읍과 또그 마을들이며, 기부온과 라마와 부에롯과, 미스베와 그비라와 모사와, 레김과 이르브엘과 다랄라와, 셀라와 엘렛과 여부스, 곧 에루살렘과 기부악과 기리하시니, 열네 성읍이요 또그 마을들이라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었더라 19장 둘째로 시므온 곧 시므온 자손의 집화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 서라 그들이 받은 기업은 브엘세바 곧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발라와 에셈과 엘돌락과 부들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벳말갑과 가 하살수사와 벳으바옥과 사루헨이니 열세 성읍이오 또그 마을들이며 또 아인과 림몬과 에델과 아산이니 네 성읍이오 또그 마을들이며 또 네게벨라마 곧 바알라벨까지 이 성읍들에 둘러있는 모든 마을들이니 이는 시온자손의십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라 시온자손의이 기업은 휴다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분기시 자기들에게 너무 많으므로 시몬 자손이 자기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음이었더라. 셋째로 스블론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경기는 사리까지이며 서쪽으로 올라가서 마랄라에 이르러 다페셋을 만나 용르암 앞 시내를 만나고 사리에서부터 동쪽으로 돌아 해 뜨는 쪽을 향하여 기슬로타볼의 경계에 이르고. 다브라스로 나가서 야비아로 올라가고, 또 거기서부터 동쪽으로 가드헤베를 지나 액가신에 이르고, 레아까지 연결된 림문으로 나아가서, 북쪽으로 돌아 한나돈에 이르고, 입달 골짜기에 이르러 끝이 되며, 또갓닷과 나할랄과 시무론과 이달라와 베들레임이니, 모두 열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스불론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넷째로, 이사갈, 곧 이사갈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이스라엘과, 그술룩과, 수넴과 하바라임과, 시온과, 아나하랏과, 라빗과 기시온과, 에베스와, 레멕과, 엔간님과엔핫타와벳밥페스이며그 경계는 다볼과, 사하수마와, 베세메스에 이르고, 그 끝은 요단이니, 모두 열려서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이사갈 자손 집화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다섯째로 아세 자손의 집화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헷갈과 할리와 베덴과 악삭과 알람멜렛과 암악과 미사리며 그 경계의 서쪽은 갈매를 만나 시홀 림낫에 이르고 햇뜨는 쪽으로 돌아 벳다곤에 이르며 스블론을 만나고 북쪽으로 입다의 골짜기를 만나 벳에맥과 르이엘에 이르고 가불 왼쪽으로 나아가서, 에브론과 르훅과 한몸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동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경고한 성읍 두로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 지방 곁 바다가 끝을 대며, 또 운마와 아백과르홉이니 모두 스물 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아셉 자손의 집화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하나님의 상수리나무에서부터 아담인의 네 갭과 얌네를 지나 라꾼까지요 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스노타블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꼭으로 나아가 남쪽은 스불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살에 이르며 해 뜨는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견고한 성읍들은 시띵과 세르와 한막과 라갓과 긴네렛과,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빅다렐과 호랭과, 페다낫과 베세메스니, 모두 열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집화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일곱째로 단 자손의 집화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올과, 이르세메스와, 사알라핀과, 아얄론과 이들라와, 엘론과 딥나와, 에그론과 엘드게와, 기프동과 바알락과, 여흑과 부네브락과, 가드림몬과 베얄곤과, 락곤과 요빠 맞은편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칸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으미라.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에 따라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단 자손의 집파가 그의 딸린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들의 마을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의 딤나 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신로에 있는 회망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딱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20장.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어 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습니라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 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리앗 아르바 곧 헤브론과 여리고 동쪽 요단 저쪽 의루엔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드 라못과 문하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곤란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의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21장 때에 레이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에아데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와 가나안 땅실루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모세로 명하사 우리의 거할 성읍들과 우리의 가축먹일 그들을 우리에게 주라 하셨었나이다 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아래 성읍들과 그들을 레이사람에게 주니라 그앗 가족을 위하여 제비를 뽑았는데 제이사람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유다지파와 시모온지파와 베냐민지파 중에서 제비대로 1상성읍을 얻었고 그 남은 그핫 자손들은 에브라임 지파의 가족과 단 지파와 문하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대로 열성읍을 얻었으며, 게르손 자손들은 이사갈 지파의 가족들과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문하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대로 13성읍을 얻었더라. 으라리 자손들은 그 가족대로 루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12성읍을 얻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제비뽑아 레위 사람에게 준성읍들과그들이 이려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신무원 자손의 지파 중에서는 이 아래 기명한 성읍들을 주었는데 에위자손중 그앗 가족들에 속한 아론자손이 첫째로 제비 뽑혔으므로 아나게 아비 아르바의 성읍 유다 산지 기랫 아르바 곧 헤브론과 그 사면들을 그들에게 주었고 오직 그 성읍의 밭과 촐락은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어 소유가 되게 하였더라 제사장 아론자손에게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헤브론과 그들이요 또 립나와 그들과 야딜과 그들과 에스드모아와 그들과 홀론과 그들과 드빌과 그들과 아인과 그들과 유타와 그들과 벳세미스와 그들이니 이두 지파에서 아홉 성읍을 내었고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기부온과 그들과 개바와 그들과 아나독과 그들과 알몬과 그들 곧네 성읍을 내었으니 제사장 아론 자손의 성읍이 모두 십상 성읍과 그들이었더라. 그 남은 레위 사람 그아 자손의 가족 곧그아 자손에게는 제비뽑아 에브라임 집파 중에서 그 성읍들을 주었으니 곧 살인자의 도피성 에브라임 산지 세겜과 그들이요 또 게셀과 그들과 깁사임과 그들과 벳 호롱과 그들이니 내네 성읍이요 또단 집파 중에서 준 것은 엘드게와 그들과 깁부동과 그들과 아얄론과 그들과 가드림봉관 그들이니 내네 성읍이요. 또 문하세 반지파 중에서 준 것은 다한악과 그들과 가드림몬과 그들이니 두 성읍이라. 그하자손에 남은 가족의 성읍이 모두 열과 그들이었더라. 레일 가족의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문하세 반지파 중에서 살인자의 도피성 바산골란과 그들을 주었고 또 부에스드라와 그들을 주었으니 두성읍이요 이사가 집파 중에서는 기시온과 그들과 다브락과 그들과 야르못과 그들과, 언간님과 그들을 주었으니, 내 성읍이요. 아세 지파 중에서는 미살과 그들과, 압동과 그들과, 헬갓과 그들과, 루옥과 그들을 주었으니, 내 성읍이요. 납달리 지파 중에서는 살인자의 도피성 갈릴리 게데스와 그들을 주었고, 또 한못 돌과 그들과, 가르단과 그들을 주었으니, 새 성읍이라. 게르손 사람이 그 가족대로 얻은 성읍이 모두 열세 성읍과 그들이었더라. 그 남은 레이사람 무라리 자손의 가족들에게 준 것은 스블론 지파 중에서 용루암과 그들과 가르다와 그들과 딥나와 그들과 나흘날과 그들이니 네 성읍이요. 루우벤 지파 중에서 준 것은 베셀과 그들과, 야하스와 그들과, 그대못과 그들과, 우바앗과 그들이니 내 성읍이요. 갓 집화 중에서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길르앗 나뭇과 그들이요. 또 마하나인과 그들과, 헤스본과 그들과, 야셀과 그들이니 모두 내 성읍이라. 이는 레이 가족의 남은 자, 곧 무라리 자손이 그 가족대로 얻은 성읍이니 그 제비 뽑아 얻은 성읍이 십 이 성읍이었더라. 레이 네 사람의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 중에서 얻은 성읍이 모두 4 8 성읍이요 또 그들이라. 이각 성읍의 사면에들이 있었고 모든 성읍이 다 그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열 주에게 맹세하사. 주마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얻어 거기에 거하였으며 여호와께서 그들의 사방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열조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 모든 대적이 그들을 당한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대적을 그들의 손에 붙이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수에게 말씀하신 선한 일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아멘